투움바 처음 봤을 때 기분 어땠어요?
기분 어땠냐고요? 아, 뭐랄까. 아, 예를 들어서 동아리인데 되게 못하는 친구가 걸렸어. 근데 이미 조가 그렇게 짜져 있어서 라고 말을 하면 안 되겠죠?
젠치전과 투움바를 모두 경험한 대시우.
세상에 유일하죠. 리스펙 받아 마땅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저는 살짝 그 유니폼이 젠치전, 투움바, 명탐정 코난인가요? 제가 범인 사건에 항상 주변에 있는 코난 같은 느낌인가? 투움바 젠치전이요?
투움바 vs 젠치전.
젠치전은 그냥 절대 못 이겨요. 젠치전은 진짜 절대 못 이기는 게 바람도 개 많이 불었거든요. 그 미국이었나? 카메라맨들 많고 뭐 가드분들도 있고 했는데 저희는 이게 아무래도 이 뭔가 이걸 숨겨야 되잖아요. 우리의 이 신성한 유니폼이잖아요. 숨겼다가 자 이제 촬영할 거니까 개막하세요 하면 자크를 자, 그땐 참 쉽지 않았어. 아, 품바 정도면 귀엽죠, 여러분. 시전이 근데 진짜 진짜야. 진짜 중에 진짜야. <laughs> 젠치전 예술이 맞아.